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리엔트 전공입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시간이 지금 9월 6일 지금 이제 오전 조금 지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된 건 정말 중요한 내용이 저한테 도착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자료를 직접 제 눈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저도 물론 믿기지 않았지만 지금 이게 굉장히 좀 오랜 시간부터 준비가 되어 있었다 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언제부터 준비가 되어 있냐? 바로 이때부터였습니다. 1000원대, 998원대부터 해서 19배가 상승했을 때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에요, 여러분들. 정말 엄청난 세력이고 얘네들은 주가를 한 번 더 정말 미친 듯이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얘네는 물량을 엄청나게 지금 몰아왔죠? 이 종목 절대 끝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이제 정말 엄청난 폭등을 준비할 겁니다. 제가 요거 정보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게요. 엄청난 내용이거든요. 자, 이 자료 절대 이제 이번에는 절대 늦으시면 안 됩니다. 010-2199-7372번 정공. 여러분들 딱 약속을 딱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가격에서 물리셨던 간에 수익권으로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했어요. 정말로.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 좀 큰일 날 수도 있겠다 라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 자료는 010-2199-7372번 정공입니다. 주말에 좀 여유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말 내로 받아보시고 지금부터 차곡차곡 준비를 하시면 되거든요. 아니면은 나는 조금 고점 구간에서 물려서 좀 추가 매수할 돈도 없고 좀 많이 힘들다. 굳이 매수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굳이 매수하지 마시고 그냥 들고 가시는데 그냥 이 내용만 알고 계세요. 왜냐면 지금 이 호재가 나온 이상 주가 미친 듯이 흔들 거거든요. 또 한 번 흔들 거예요. 또 한 번. 최근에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 가지고 뉴스 나와놓고 띄우고 막 그랬었죠. 여러분들. 그것도 당하신 거예요. 또 얘네들한테. 또 이런 식으로 정말 먹기 좋은 뉴스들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 겁니다. 정말로. 흔들리시면 안 돼요. 이번에는 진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받아보시고 메모장에 적어두세요. 그냥. 그리고 그것만 그냥 숙지하고 계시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특정 정치인만 지금 얘기를 하는데 이제 관련 없어요. 여러분들. 관련 없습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자료 받아보시고 지금 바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오늘 거래대금 350억 나왔죠. 원래 조금 좀 튀긴 했는데 지금 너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로. 자료 먼저 일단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2199-7372번 정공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이죠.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35,000원, 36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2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5만원에서 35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